안녕하세요. 놀이친구의 라임입니다. 오늘 놀이는 무엇일까요? 짜잔! 종이접기입니다. 오늘 종이접기는 어떤 걸 할까요? 딱지가 있는데요. 이 딱지가 변신을 해요. 하나, 둘, 셋, 뿅! 와! 네모 모양의 딱지로 변신했어요. 이 친구는 여러 장의 아코디언 모양으로 붙어있는 딱지인데요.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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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 이 친구도 이렇게 네모가 여러 장 붙어있는 모양으로 변신했어요. 바로 오늘 만들어 볼 종이접기는 입체 딱지입니다. 큐브딱지라고도 하죠. 이 입체 딱지를 만들어 보기 전에 준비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색종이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풀이 필요합니다. 그럼 이제 입체 딱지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럼 입체 딱지를 접어보겠습니다. 입체 딱지 한 장은 두 장의 종이가 필요합니다. 먼저 이쪽 종이 먼저 접어보도록 할게요. 본인이 접어서 나오기 원하는 면을 아래쪽으로 둔 상태로 삼각형 접기를 해주겠습니다. 삼각형이 접어졌으면 펼쳐주세요. 이 마지막에 있는 꼭지점을 이 삼각형을 접어서 생긴 선에 붙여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선을 삼각형 가운데에 생긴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겠습니다. 둘이 만나면 돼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꼭지점을 바로 이 사이에 있는 가운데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. 다음 펼쳐준 다음에 아까 접었던 선으로 생긴 부분을 맞추어 접어주고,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사이가 접힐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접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접을 수 있도록 선이 생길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. 그러면 한 장의 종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나머지 종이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체딱지를 접기 위한 두 장의 종이가 완성이 되었고, 이때 주의할 점은 이쪽 방향으로 접었을 경우 나머지 종이도 똑같은 방향으로 접어야지, 만약 이렇게 해서 반대편을 접을 경우 입체딱지가 펼쳐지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주의를 기울여 주세요. 그럼 이제 한 장의 종이를 펼친 다음 여기 생긴 네모 안에 이 종이를 넣을 거예요. 뒤집어서 이 네모가 이 네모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생긴 이 끝부분을 들어 올리면 여기 잡힌 선을 따라서 이렇게 끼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삼각형을 모양을 맞추어서 이렇게 딱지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딱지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이 부분 네 군데를 풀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풀로 칠해서 접고 이쪽도 풀로 칠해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풀로 칠해 붙여주시면 됩니다. 다 붙였고 바로 펼칠 경우에 풀칠한 부분이 떨어져서 잘 펼쳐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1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저는 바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펼치면 입체딱지 완성! 만약에 여러 장의 입체딱지를 만들고 싶다면 이 부분에 풀칠하고 붙여주시고 이 부분에 풀칠하고 붙여주셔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상 놀이 친구의 라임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